오늘 두 분의 의원께서 그 오구라 컬렉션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말씀 안 하신 내용 중심으로 좀 질의를 드릴 거고요. 저도 이 자료집을 하나 냈습니다. 이 문화재 환수 정책 개선 방안, 오구라 컬렉션, 우리 문화재 되찾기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참고를 나중에 하시고요. 지난 올 일월에 일본 도쿄 국립박물관 방문하셨죠.
네. 다녀오셨어요.
그래서 협조 요청을 했는데 협조가 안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뭐 일본이 굉장히 비협조적인데 제가 알기로는 뭐 그 나름 노력을 뭐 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이후에는 전혀 지속적인 협조 요청을 안 하고 계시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일회성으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죠. 지속적으로 협조 요구를 하고 우리의 입장을 설명을 하고 또 국제적인 협조도 얻고 여론도 환기하고요. 그런데 아까 저 오전에 답변 중에 우리 저 청장님 답변은 본인은 문화재청은 별로 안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셨어요. 외교부가 뭐 협상을 추진하고 있고 민간단체가 좀 하고 있다. 그게 정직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외교부가 나서서 좀 하고 문화재청은 뭐 방문조사한 다음에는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죠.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문화재청이 그 반환 요청이나 조사 요청을 했는데 이제 회신이 없기, 예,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일본 측에서 그 거부한 거는 이제 뭐 사유문화재라는 이유를 가지고 왔고, 예.
네. 그러니까 회신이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 특별한 예, 뭔지 알겠는데요. 지금 청장님은 계속 그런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답변이 말이죠. 이 마음속에서 본인의, 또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본인의 진짜 육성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계속 옆에서 주는 답변서를 읽고 계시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오늘 많은 지적을 받으시는 거예요. 의원들이 그래서 걱정하는 거예요. 왜 장악력이 있는 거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뭘 하나 하더라도 야무지게 하시라 이런 이야기예요.
예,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식적인 방법으로는 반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것은 외교적으로는 우리가 외교부의 협력도 요청을 하고, 예.
네. 예, 그거는 서면으로 주십시오. 그 다음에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민관 합동 티에프를 좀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정부가 할 일이 있고 또 뭐 민간에서 할 일이 있을 겁니다. 정부는 증언록도 발간할 수 있고 조사원 구성할 수 있고 국제 여론 환기할 수 있고 그래서 좀 방식을 좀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유네스코 협약 가지고는 부족한 게 있어요. 저 유니드로아 협약 들어보셨죠?
네.
잘 아시, 아시죠?
네. 네.
설명 안 해도. 그 협약에 가입하실 의향은 없습니까? 우리 정부가?
예, 지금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속력이 있어요.
예.
유, 유네스코 협약보다는.
예.
그러니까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속히 하세요.
네.
그럴 의향이 있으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믿고 가겠습니다.
우리 이제 문화재가 국외 반출 뭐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제 감정원도 두고 또 신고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뭐 많이 적발도 하셨어요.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인력 부족 때문에 애로가 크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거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사전 예약 감정제도 시범적으로 하고 있죠. 인천하고 김해공항에서.
네.
이거를 뭐 이제 칠 일 전까지 하게 하는데 육 개월 동안 해보시다가 좀 저기 하면은 아마 오 일 전, 삼 일 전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우리 국민들이 잘 모릅니다. 지금 공항에 가면 저 스크린 보시면 알겠지만 저렇게 유인물 정도 안내하고 있고 그냥 그 약간의 작은 그 스크린 내에 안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홈피에 가면 굉장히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저걸 누가 읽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제도가 있는 걸 국민들께 알려서 그 빨리 인터넷으로 이렇게 사전에 예약 받고 이 점검을 받으면 훨씬 일하시기도 수월해요. 작은 인력으로. 그렇잖아요. 그, 그래서 그렇게 좀 그 홍보를 좀 강화를 해주시면 좋겠고, 문화재 관리 관련해서 사실 우리 지금 상근 근로자 몇 분이죠? 사백칠십 명밖에 안 되죠.
네, 사백칠십 명입니다.
그중에 자격증 몇 분이나 갖고 계세요?
자, 좀, 몇 명이?
스물네 명입니다. 오 퍼센트입니다.
네.
이래서야 뭐 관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돌봄 사업을 고도화하고 전문성을 제고한다고 오늘 보고하셨어요.
네.
어떻게 해요?
방법 말씀드릴까요?
방법은 서면으로 주시고 미덥지가 않아서 그런 겁니다.
네.
우리도 저 서면으로 잘 설명해 주시면 얼마든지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이 돌봄 사업이 굉장히 형식적이라는 거죠.
네. 네.
오늘 지적도 많이 나왔지만 제초하고 환경 정비하는데 한 오십 퍼센트 인력이 그리 소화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분들이 전문성이 없어요.
예.
물론 그 문화재청에 애로가 많습니다. 뭐 예산이 굉장히 부족하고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부금 제도도 바뀌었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는 우리가 이해를 해요. 그리고 관리할 건 많고 그러나 돈이 없다고 의지까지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의지도 우리가 보기에 좀 의심스러워요. 물론 사고도 많이 나가지고 기강이 많이 사기가 저하된 건 압니다. 그러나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서 좀 다른 모습, 뭐 이 한정된 예산 내에서도 그래도 문화재청에 계신 분들이 참 열심히 한다 이런 이미지를 주시면 아 예산도 더
네.
그 울진의 금강송 문제, 그 사진작가 이야기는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네.
이거 산림청 소관으로 이렇게 계속 놔두실 겁니까? 명승 지정은 문화재청 입장인데 왜 관철을 못하고 계시죠?
예.
그렇게 되니까 저렇게 훼손이 되고 그런 건데, 이거는 좀 그 부처 간의 손발이 안 맞는 것도 있고 산림청 입장도 있겠지만, 글쎄 우리 여론, 우리 국민 여론은 어느 편일까요? 제가 보기엔 문화재청 입장에 가까울 거예요. 명승으로 지정하는 게 국민들 아마 호응이 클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것도 뚝심 있게 좀 저기 홍보도 하고 여론 환기를 해서 산림청 설득도 하고 해서 관철을 시켜야지 끌려가는 느낌이에요.
예. 예.
말씀 한번 해보시죠.
예, 그 지금 제안해 주신 그 몇 가지 사항들은 예, 저희가 쭉 민에서 하는 일을 저희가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도와서 꽃을 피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된다라는 철학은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시작하는 그 액션 이런 것들이 좀 느린 문제가 있습니다. 그 이제 법령 개정을 해야 되는 문제 이런 것 때문에 해서 조금만 그 양해해 주시고 또 좋은 제안 주시는 거 저희가 수용을 해서 열심히 그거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지가 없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숭례문 이후에 모두 다 그냥 아주 새롭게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시스템 개선이나 이런 데에서는 조금 그 추진력이라든가 이런 게 약한 건 사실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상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박혜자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